하나, 둘, 셋.
오빠가 엄마라고 했는데?
그랬어?
엄마.
요금 2,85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아빠 왜 이렇게 얼굴이 기름기가 있는 거지?
뭐?
아빠 얼굴이 왜 이렇게 기름기가 있는 거야?
이게 뭔데? 아, 오빠 이거 해야지. 오빠 하나 갖다 줘, 그럼. 오빠 할 거야.
섞지 마시고 그냥 드세요.
네.
다 드시고 손님 넣어드릴게요.
여기 있잖아, 밥. 여긴 그냥 밥이 없어. 근데 안에 너 화장실 안 가고 싶어? 응? 야, 밥 반찬이나 먹어라. 반찬이 없나 이게.
그러니까 맨밥만. 어, 복숭아 달렸어.
모래처럼 보이는데. 가자. 근데 흙이 있어가지고 흙탕물이겠다, 그치?
어? <laughs> 그럴 줄 알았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물에 젖어도 돼. 우와, 이렇게 깊지?
엄마, 옷이 터져.
괜찮아, 젖어도 괜찮아.
엄마 수영복 입으자.
수영복 입을까?
아.
알았어.
괜찮아. 아가.
응?
아니야, 일로 와.
오, 미끄러워, 미끄러워.
물 미끄러워?
어. 우와!
와! 까꿍.
이리 와.
집이야?
여기? 오늘 우리 집이야. <laughs> 우와, 너네 노는 데도 있어, 저 위에.
알아. 근데 이건 다 어떡해?
오.
수영장은? 나 침대. 안 돼, 안 돼, 안 돼. 먹고 가야 돼.
더워 너무.
오. <gasps> 그러게 엄청 습하네. 뭐.
이 안에 있는 수영장에서 이 비행기 타고 갈래. 됐다. 이거 잡고 가면 돼.
그거 잡고 올 거야? 저거 아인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코에 물 들어갈 것 같아.
그러면 아이니 이게
위험해.
뱀은
약국이네. 아야진 약국.
귀엽다.
햄맘만 먹을까? 햄맘마?
해마마? 해마마, 해마마치, 해마마치.
귀여운데?
어? 움직인다.
뿅. 뿅.
가지고 오지 말고.
자, 연우 돌려.
당연하지.
자, 엄마 해줄게.
아, 그래.
양쪽으로.
안녕하세요.
먹고 나가볼래?
오, 부들부들해.
응, 먹어봐.
아인이 줘볼까? 어, 자, 먹어봐.
아니야.
오, 먹어봐요.
일로 와봐. 따뜻한 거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알았어,
부드럽다.
오.
오, 뜨거. 오.
내려와. 침대 위에 있지 말고 내려와.
쫄깃쫄깃해.
핑크색.
잠시만. 플립 6 나오네.
올라갈래.
내려갈래?
빨대는 없어? 빨대. 빨대.
맛있다.
쭉쭉 들어가.
줄어드는 속도 보소. 언제 다 먹었어? 하나 더 시켜줘?
밥 먹고 먹기로 했어.
밥 잘 먹으면 쉰다고. 그러면 거기 밥 먹는 데가 찾은 해변이거든? 거기서 놀려고 하거든, 이따가. 그러면 거기 이제 놀 자리 한번 이렇게 쓱 둘러보고
가자, 이제.
유원이 엄마가 이조.
네가 여기 앉아, 내가 여기 앉아.
아이니 이리 와. 너무 귀여운 거 아이가.
엄마 나 물 줘. 물 줘.
어.
근데 왜 김밥에 왜 계란밖에 안 들어있어? 아빠 먹었어?
응?
많이 먹었어, 아빠?
나 많이 먹을 수 있지.
떴네, 나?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
어, 먹어, 먹어. 달걀 먹어. 그릇도 너무 예쁘다.
그릇이 작아서 예쁘다.
응.
조개 모양. 엄마, 난 아빠 가지고 올게. 엄마, 난 아빠 가지고 올게.
뭘 가지고 와?
아빠를 가지고 올게.
너 먹어?
왜 아이스크림? 근데 확실히 이쪽은 부드럽고 이쪽은.
자, 아이니.
엄마, 근데 이쪽은 바삭하고 이쪽은 부드러워.
그래?
야, 너 때문에 아빠 소금 먹었잖아.
아빠도 나.
아빠 라면 먹고 왔는데.
오! 잘 있는데?
엄마.
딸기하고요. 그다음에 어느 게 하나 되고.
파란색.
어? 파란 거? 바다요. 네.
아.
얘는
양문.
산이요.
내 거야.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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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산.
감사합니다.
뭐 먹어도 돼. 먹어, 그냥.
엄마 아빠가 화낼 거예요. 알았어?
잠이 확 깨지?
망고 치즈케이크 때문에 안 먹어.
이건 먹으면 큰일 무너진다.
오, 무너지네.
난 확실히 망고가 맛있다.
응.
아니, 나 흘리지 마. 괜찮아, 아빠 거야.
엄마는 오빠는 이거 맛있어?
음.
아빠는 나랑 초코 맛있는데.
맛있어, 초코?
이름이 진짜 편리하지도 않아.
거기 비상구야. 이거 올라오지 마. 이거에 깔고 자야 되나?
엄마, 옷 갈아입는.
건조기 있네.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깜짝이잖아.
지니, 내가 마지막 도장을 찍어줄게.
아빠도 모르지. 엄마 거니까.
다 먹어. 이렇게 해야지. 나 핑크색으로 해보고 싶어. 눌러도 안 차가워.
우와!
초코에
이거 봐, 맨날 매달려.
엄마 아니.
멍멍이다.
고양이다.
어, 고양이 좀 봐.
고양이 왜 그래?
아가 같은데 약간?
빨리 나가?
안녕.
어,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들어가.
안녕. 어? 도망가다.
저기 집인가 봐.
가까이 가면 아이 고양이가 무서워하니까 가지 말았지?
집? 네.
구경만 해.
응.
네.
쟤는 좀 싫은가 보다. 그럼 비켜줘야 돼. 가자. 안녕.
안녕.
자, 잘 자요. 문 열어둬야겠다, 이거.
아빠 날아가요.
문 열어놔야겠다.
더울 것 같은데, 여기 안 더웠나?
고상하게 커피잔에 마시겠어요.
나 옷 갈아입어야지. 자, 거의 다 됐어.
응? 갈아입어.
뜯어도 돼.
진짜 쬐끔밖에 안 들었어.
코딱지네. 애기?
애게게.
아, 그럼 이거 알았으면 미리 사오가 하나 더.
사와 뭐.
됐어, 그냥 가기 답답해.
응.
약간 그냥 막 맛있는 소주 맛 나니까.
살구.
잔
짠.
음료수네. 술 맛이 뒤에 있긴 있다.
응, 근데 너무 달다. 맥주 먹을까? 근데 나는 맛이 없네.
아이스티 먹는 것 같아. 약간 복숭아 아이스티. 아, 그거보다 여행가 제일
아, 그래?
뭐 하나 올라왔어. 너 간사이 공항. 그때 만났던 여자애 같은데? 되게 막 리액션 엄청.
음.
네가 해 그럼.
타보고 싶다. 엄마 타보고 싶어.
이거 운행을 안 한대.
지금 못 타. 15일까지 운영을 안.
와본다 아니야? 근데 저기 섬이 있는데? 섬.
섬이 있어?
어, 섬 있어.
어째?
이거 없는 거 뭐?
하나, 둘, 셋 하면 손 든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으짜.
으짜. 엄마 너무 지나갔어.
쟁반은 좀 뺄게요.
아, 네.
아, 네네.
이거 먹기.
전복죽도 있고 요 비빔밥도 있어.
비빔밥에. 예.
뭐 시켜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시켜야겠지?
여기, 여기, 여기에. 아빠, 여기.